준비의 시작은 닭고기 손질부터. 매일 아침 공수해 오는 국내산 생닭 큼직큼직하게 잘라주고 손질한 닭고기는 즉각 프라이팬으로 직행.
잘 되는 집은 다 저렇게 직접.
이제 뭘 하시나 봤더니 간장 한 국자 넣고 물을 붓는다. 그리고는 끓인다. 팔팔팔 끓인다. 그런데 잠깐, 사장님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. 이 뚜껑 저 뚜껑 프라이팬을 열어가며 물을 넣기도 하고 휘적휘적 저어주기도 하고, 그렇게 30여 분이 지나고 1차 조리 끝이 났다. 아니 대체 무슨 비법이 들어간 거예요?
삶는 시간하고 그리고 적당히 익는 거와 물 조절, 그게 제일 중요해요.
주문 즉시 2차 조리 시작. 삶은 닭고기에 양념하기. 일단 고춧가루 투하, 거기에 채소와 마늘 넣고 마지막으로 물엿 넣어 휘적휘적 섞어준 뒤 3분 정도 더 끓여주면 끝? 어? 정말 이게 끝이에요?
진짜 간단하네요.
진짜 특별히 들어가는 게 없네요.
특별한 건 없고요. 너무 여러 가지를 넣으면은 그 기본의 그 닭맛이 안 살아나고 그 양념맛만 남기 때문에 그걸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.
닭고기 고유의 맛을 지키기 위한 초간단 레시피. 그 흔한 조미료 하나 넣지 않고 완성시킨 40년 전통의 닭찜 되겠다.
됐습니다.
끝이에요?
허전해?
네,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.
허전해요.
<laughs>
바로 그때 허전한 마음 감출 길 없는 김 PD를 주시하는 이분. 시어머니 때부터 함께 일해온 최고참 직원. 혹시 그녀는 맛의 비밀을 알고 있을까?
이 양념은 이거 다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그제 어느 시간에 어느 시기에 뭘 넣고 어느 뭘 넣고 이렇게 해야 그 음식이 나오지.
타이밍.
요리의 비법이 타이밍? 재료가 들어갈 적당한 때, 그때를 놓치지 마라.
간단해도 해보라고 하면 아무도 못해요. 하라고 하면 아무 가르쳐줘도 못한다고.
수십 년 쌓이고 쌓인 내공, 감 잡아야만 제대로 된 닭찜 맛을 완성시킬 수 있단다. 일명 감신공.
어머니 때부터 해오던 그 찜닭?
예, 그 찜닭.
목소리 왜 그러세요?
죄송해요.
왜요?
목감기가 왔어요.
<laughs>
돌발 상황! 사장님 목소리를 잃었다. 사정할 리 없는 맛객들, 늦은 시간에도 발길 끊이지 않는데 손님 몰려드는 이 시간. 그런데 어? 주방에 사장님이 없다?
형님!
예? 예.
사장님 어디 가셨어요?
벌써 도망갔지.
형님!
예?
사장님 어디 가셨어요?
알겠어요?
네.
네.
가르쳐주세요.
사장님, 안집이 뒤에, 여기 뒤에가 안집인데 중요한 거 가지러 갔어요.
중요한 거.
중요한 거요?
네, 중요한 거.
사라진 미소천사의 행방을 찾아라.
저거네요.
깊은 밤 홀연히 사라진 주인장. 골목길을 따라 사장님의 흔적을 쫓는 김 PD. 어두운 골목길 덩그러니 자리한 집 한 채가 있었으니 과연 이곳에 사장님이 계실까?
혼날 것 같은데.
바로 저기 누군가 보인다. 보여.
어머니! 아니, 뭐 하세요?
간장 뜨는데요.
네?
간장 떠요.
사장님의 보물단지 간장독. 어머니 때부터 이어온 간장되겠다. 바로 이 집간장이 이 식당 음식 맛을 좌우하는 결정적 한 수.
그냥 가져다가 사면은 우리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우리 손으로 해야 믿음이 가는 거죠.
아, 이렇게 하셔야 마음이 편안하신 거예요?
그래요.
귀찮으시죠?
귀찮은 건 몰라요. 늘 하던 일이라서.
손맛 하나로 이 지역 맛객들 총집합!
단골이죠. 일주일에 3번씩 오면 단골이죠.
세 번씩이나?
네.
왜 세 번씩이나 오세요?
맛이 있으니까 안 질리도록 맛있다. 안 드셔보셨어요?
안 먹어봤으면 말을 말라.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그 맛, 엄마표 닭찜.
그냥 이게 내가 해야 되는 생활이라고 생각하지 뭐 돈을 벌어야 되겠다, 이걸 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, 그거보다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니까 내가 능력 되는 데까지 열심히 하자는 그 생각으로 일을 했어요.